안녕하세요, 럭키루시입니다. 예, 오늘 해볼 게임은 점프맵인데요. 점프맵인데 앞이 안 보이는 점프맵이라고 합니다. 근데 보이는데? <laughs> 뭐야, 보이잖아. 앞이 안 보이는 점프맵이라고 해서 해본 건데. 또로로 바로 앞은 보이네. 숑숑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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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로리. 그래도 멀리는 안 보인다. 내 주변만 보이는 점프맵인가봐요. 그쵸? 나의 주변만 보이는 점프맵. 도도디. <laughs> 가자. 쇼쇼 쇼쇼 도도디. 쇽 쇽 쇽 쇽. 오, 위험해. 도로디. 어, 오, 뭐야, 뭐야, 순간 렉 걸렸어. 뭐야. 도도디. 헛. W만 눌러도 가집니다. 요 정도는. 로블록스 아주 좋은 게임이죠. 도도디. 햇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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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햇들. 완전히 앞이 안 보이진 않네, 다행히도. 축축축. 몇 턴까지 있는 걸까? 나 지금 어딨지? 도도디. 아, 여기 있다. 생각보다 금방 깰 것 같은데요? 친구야, 점프 안 해도 돼. 그냥 지그재그로 달려. 아니다, 지그재그도 필요 없어. 그냥 직진으로 달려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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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도도디. 직진, 직진. 무조건 직진이다. 점프하지 않는다. 점프할 필요 없다. 그냥 달려라. 달려, 달려. 어, 오, 오, 살짝 앞이 안 보이긴 하는데? 도도디. 여긴 점프해야죠. <laughs> 이건 점프해야 돼. 도도디. 가자. 어, 이거 뭐야? 어, 아, 고르는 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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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아, 빨강색을 고르면 안 되는구만. 오케이. 예! 깼다. 도도디. 핫둘, 핫둘. 뭐지? 어, 땅바닥 없어지는 거였어, 이거. 땅바닥이 없어지는 거였어요. 멈추면 안 돼. 깜짝 놀랐네. 핫둘, 핫둘, 핫둘. 도로리. 보세요, 땅바닥 없어지죠. 오, 위험해. 이거 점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와! <laughs> 아, 뭐야, 이거. 아. 로벅스 결제 아이템. 별로 갖고 싶지 않아. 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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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로리. 오! 틈이 있었어. 아니, 근데 완전, 완전 안 보였, 아, 근데 완전 안 보였으면 또 답답했을라나? 완전 아무것도 안 보였으면 좀 답답했을 것 같기도 해. 요 정도는 보이네요, 그래도. 요 정도는 보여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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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도로리. 아, 고르는 거다.
이거구만. 이거, 이거, 뭐지? 징검다리 고르는 거, 뭐지? 이 년 전인가? 이 년 전일 거예요. 저 몰랐는데 이거 알려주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 아직도 저의 영상을 봐주실까? 모르겠어. 이걸 저한테 처음 알려주셨던 분이 있, 있었거든요. 무려 루시 구독자 백 명도 안 되던 시절에 점프맵 할 때 알려주셨는데 지금도 보고 계실까 그분? 찾아보면은 댓글 나올 것 같은데. 또도디. 이것도 없어지는 계단이지. 그냥 달려. 달려. 헛, 헛. 점프 안 한다. 그냥 달린다. 허허, 허허. 도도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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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도도디. 뭐지? <laughs> 멀리 안 보이긴 하는데 그렇다고 그렇게 막 어렵거나 하진 않네요. 도도디. 오, 위험해. 오, 오, 도도디. 달려. 누가 친추 건다. 친추 걸지 마. 한국인이야? 아니잖아. 한국인이야? 아니잖아. 그냥 잘못 눌렀나봐. 여기서 이거 뭐 하다가 이거 잘못 누르는 경우 많더라고요. 어, 뭐야. 아, 나 느려졌다. 뭐지? 뉴비. 나 뉴비야? 점프, 점프, 점프. 도도디. 그냥, 그냥 내려가. 좋아. 도도디. 점프맵의 대부분이 그냥 앞으로만 가도 깨지게 해놨네요. 잘 안 보일까봐 이렇게 해놓은 건가? 도도디. 아, 또 계단 올라왔네. 뱅글뱅글 계단. 이걸 계속 있는 거야, 뱅글뱅글 계단. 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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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어, 이거다. 가자. 도도디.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. 이게 쏙 빠질 수도 있는데 겁먹지 말고 쭉 달리면 안 빠집니다. 간단하죠? 설마 또 계단? 오! 오! 오, 이거, 이건 좀 무섭다. 앞에가 안 보여서. 헛, 헛, 덧. <laughs> 아니. <laughs> 여러분, 이거 너무 간단, 아, 뭐야! 안 꺾어져. 아, 이거 얼음이다. 근데 이것도 깨는 방법이 있어요. 이게 점프를 누르면서 가면은 방향 조절이 잘 되거든요. 점프 누르면서 가면은 깨집니다. 간단했죠? 얘는 점프, 어, 어! 아, 이거 가짜네? 오케이. 쇽, 쇽. 오! 우, 웬, 웬. 오케이. 우, 웬, 웬. 그 다음에 우. 됐어. 야, 우, 웬, 웬, 우였군. 저거는 좀 잘 만들었는걸? 안녕. 도로리. 이거는 이렇게 따라가면은 되죠? 여기서 따라가고, 여기서 따라가고, 여기서 따라가고, 여기서 따라가고, 여기서 따라가고, 따라란, 간단. 뺑글뺑글 돌지만 그냥 점프로. 오! <laughs> 아, 근데 <laughs> 온 세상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내가 떨어져도 떨어지고 있는 건지 뭔지 안 보여. 그냥 이 암흑밖에 안 보여. 온 세상이 암흑이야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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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달려. 오! 점프! 점프! 좀 위험한데 이거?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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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어? 어? 빨간 거 조심. 어? 됐어. 도로로. 도로로. 뭐지 이건? 그냥 가면 되는 건가? 어, 뭐야, <laughs> 그냥 가면 되네? 도로로. 오, 뭐야? 어, 함정 있었잖아. 어. 지금! 오! 오! 도로로. 안 보여서 함정도 그냥 <laughs> 지나쳤어. 첫 번째 거. <laughs> <laughs> 도로로. 쇽. 저 가운데 살짝 비어 있었습니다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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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도로로. 어, 옆으로 가면 돼. 이거 손으로 손끝만 닿아도 걸리거든요. 저거 조심하셔야 돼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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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다 깨는 것 같은데? 도로로. 거의 다 깬 것 같아. 도로로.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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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점프, 점프, 점프. 도로로. 가자. 따. 도로로. 가자. 도로로. 오! 오, 나 좀 잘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 나 좀 잘하는 듯. 도로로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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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약간 소닉의 느낌인데. 오! 점프! 아! 알겠어. 이거는 거꾸로 가는 거야, 오히려. 왜냐, 거꾸로 가면 앞에서 오는 게 보이잖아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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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가서 파인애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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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, 파인애플, 파인애플, 수박, 수박, 점프, 오케이. 예, 다 깼다, 예. <laughs> 어, 이거 뭐야? Unlock Speed Coil join group and like the game. 아, 그룹 가입하고 좋아요 누르면은 스피드 코일 준다고? 이미 다 깼는데? <laughs> 예. 네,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바로 앞밖에 안 보이는 점프맵이었네요. 근데 이거 게임 이름은 Obby but you can see 점프맵 하지만 당신은 앞을 볼 수 없습니다 이렇게 써있길래 아예 안 보이는 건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네요. 그래서 좀 아쉽다. 흠, 아예 안 보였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건 아니었어요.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 뿅.